안녕하세요, 유리입니다. 오랜만이죠, 여러분. 너무 보고 싶었어. 저는 지금 뭐 하고 있게요? 저는 지금 오프닝 미션 바로바로 제가 오늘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. 거예요, 여러분. 제일 예쁜 거 하나만. 혼자 스케줄 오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좀 긴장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또 재밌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음 착은 블랙착이거든요. 약간 시크하고 도도하고 섹시한 그런 느낌으로. 섹시.
그건 제 담당이에요.
마녀 중에 막내 마녀 있잖아요. 막내.